자, 긴장되는 시간입니다. 즉, 이야, 바로. 자, 지금부터 딱 한 시간 바짝 신경 써서, 아무래도 지금 입질이 이어진다면 삼 미터, 사 미터 이 부근에서 입질 전달이 되지 않을까. 자, 한 마리 더. 야, 이놈 괜찮은 사이즈. 약속 시간과 함께 원줄을 휙 화끈하게 당겨갑니다. 똑같은 패턴대로 본류대를 지금 타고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지. 똑같은 패턴대로 지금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맛에 긴꼬리벵에돔 낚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원줄을 사정없이 들고 갑니다. 자, 보찰려 긴꼬리벵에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북서풍의 공격낚시 박수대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찾은 섬은 어, 삼부도 보찰려에 어, 왔습니다. 거문도하고 인근에 있는 섬인데 어, 오랜만에 참 이 보찰려를 근 한 칠, 팔 년 만에 이렇게 찾은 듯 합니다. 오늘도 어, 어제와 동일하게 긴꼬리벵에돔 타켓으로 이렇게 낚시를 하러 왔는데요. 자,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새벽에 하산을 했을 때 어, 북서 계열의 바람이 아, 너무 강하게 불어서 상당히 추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예보하고 조금 틀리게 어, 노을이 상당한데요. 이 긴꼬리벵에돔 낚시할 때 음, 이런 반탄 노을이 어느 정도 있는 이런 노을은 오히려 좋은 효과를 볼 어, 때가 많습니다. 어, 아직까지 어, 오월 말이라서 본격적인 시즌이 예년에 비하면 좀 빨리 시작이 돼야 되는데 올해는 조금 긴꼬리 벵에돔들이 조금 늦은 듯 합니다. 그래도 어, 오랜만에 찾은 보찰려 벌써 설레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찰려에서 사용할 채비, 자, 어제하고 동일한 스펙입니다. 일 점 이오공대를 잡았습니다. 자, 릴은 삼천 번. 자, 원줄은 서스펜드 타입 일 점 오입니다. 자, 어신찌로는 어, 공사 번입니다. 공사 번 위에 어, 한 뼘 위에 나비 매듭을 한 개 묶어 놨고, 어, 사 번찌 쓰리제로 부력 어, 밑에 조수 고무를 한 개 달아놨습니다. 자, 목줄은 일 점 오 호. 자, 오늘은 반탄 노을이 좀 강하기 때문에 어, 목줄이 길면 채비가, 채비 내림이 조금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목줄을 조금 짧게 썼습니다. 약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 어, 집게를 하였고요. 바늘은 긴꼬리벵에돔 바늘 어, 육 호. 자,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늘 기위에 어, 오 번 봉돌을 지금 한 개 물려놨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에 보시다시피 반탄 노을이 강하죠. 자, 이런 반탄 노을일 때는 어, 쓰리제로 부력이라 해도 채비가 타이트하게 잡히는 순간 채비가 떠버립니다. 그래서 채비를 눌러준다는 어, 역할을 하기 위해서 오 번 봉돌을 일단 한 개 물렸습니다. 자, 낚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찾은 보찰려가 오늘 어떠한 손맛을 안겨줄지 기대가 됩니다. 자, 첫 캐스팅.
바람이 차온지 아직까지 뭐 특별히 잡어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밑밥이 조금 집어가 돼야 되겠지만은 특별한 잡어는 보이지 않고 현재 음, 밑밥이 조금 집어가 되면 바로 긴꼬리벵에돔이 원줄을 착 데리고 가겠죠. 자, 오늘 기대됩니다. 자, 아침 해가 뜸과 동시에, 아이고 참, 야, 노을이 세다 오늘. 아, 바람이 남풍 계열의 바람이 많이 불고 수온이 많이 올라갈 때죠. 올라갈 때 지금 같은 이런 노을이 있을 때는 저는 오히려 긴꼬리벵에돔 낚시를 할 때를 좀 더 어, 상황을 좀 좋게 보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어, 북서 계열의 바람 때문에 수온이 좀 많이 좀 떨어진, 떨어진 듯 합니다. 제가 노을을 아침에 한 세네 번 정도 덮었었는데 물이 얼음장처럼 지금 어, 상당히 찹습니다. 자, 원줄을 한 번에. 아, 야, 해가 뜬과 동시에 벵에돔이 자 얼굴을 반겨줍니다. 자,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자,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어, 사이즈는 크진 않지만 한 삼십, 한 삼 정도 돼 보입니다. 자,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자, 삼부도 긴꼬리벵에돔 좋습니다. 노을이, 노을이 상당하네 오늘. 이 수온만 맞아지면 이런 노을에는 긴꼬리벵에돔이 경계심이 줄어들기 때문에 확실히 좀 많이 부상해서 어, 낚곤 하는데요, 해마다. 야, 오늘은 바람이 좀 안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아침 시간대는 이 낮은 수온 관계로 오후에, 오후부터는 조금 날이 좀 좋아진다니까 아마 이 시간은 큰 재미가 없을 듯 하고, 입질이 온다면 아마 해질녘 철수 시간 다 돼서 해창 딱 삼십 분 한 시간 그때를 타이밍을 둬야 될 것 같아요.
자, 약속의 시간에는 아무래도 벵에돔이 조금 깊이서 물기보다 어, 제 생각이 맞다면 사, 사에서 오 미터권까지 어, 시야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올라와서 아, 입질을 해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긴장되는 시간입니다. 즉, 이야, 바로, 바로바로 당겨갑니다. 자, 긴꼬리가 얼굴 보여줍니다. 역시 긴꼬리는 해창입니다. 야, 아, 일반 벵에돔이네요. 자, 그래도 준수한 사이즈 약속 시간과 함께 바로 와줍니다. 좋습니다. 자, 원줄을 한 번에 확 당겨가길래 긴꼬리 벵에돔인 줄 알았는데 일반 벵에돔 한 삼십, 한 삼 정도 되는 사이즈 준수한 벵에돔. 자, 얼굴을 보여줍니다. 자, 이 녀석 이후로 긴꼬리 벵에돔 무시무시한 놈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약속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채비가 정렬되고 어, 입수되고 찌가 잘 안 보일 때쯤 뒷줄을 지그시, 지금 제가 지금 목줄을 조금 짧게 했습니다. 한 삼 미터 정도 줬는데요. 어, 채비가 정렬되고 공사 번 쓰리제로 부력이다 보니까 찌가 안 보일 때쯤 뒷줄을 제가 살포시 잡고 있습니다. 잡고 있는 순간 지금 바로 입질이 전달이 되고 있거든요. 고기가 그만큼 약속의 시간이 되니까 생각보다 조금 많이 부상에 있는 느낌을 받습니다. 분명히 큰 녀석들 한두 번의 입질은 자, 올 듯 합니다. 자, 채비가 정렬과 동시에 가라앉습니다. 자, 찌가 안 보일 때쯤 뒷줄을 지그시 이렇게 잡고 있으면, 자, 한 마리 왔습니다. 또. 이야, 긴꼬리가 한 마리 와야 되는데 이 녀석은 보자. 야, 드디어 긴꼬리가 얼굴 보여줍니다. 약 한 삼십, 한 이, 삼 되는, 자, 긴꼬리. 약속 시간이 되니까 어김없이 자, 입질됩니다. 자, 약속 시간이 다가오면서 자, 삼십삼, 사 정도 되는 이쁜, 자, 긴꼬리가 당겨줍니다. 자, 지금부터 딱 한 시간 딱 신경 써서 좋은 녀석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역시 아, 긴꼬리벵에돔은 해질녘 어, 피크 타이밍이죠. 피크 타이밍이 되면 될수록 갯바위 가장자리에서 어, 입질을 해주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방금도 멀리 캐스팅을 해서 들어오는 물에 어, 채비가 정렬이 되고 찌가 살 가라앉고 안 보일 때쯤 어, 뒷줄을 잡고 있으니까 원줄을 한 번에 당차게 어, 당겨가는 입질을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입질이 이어진다면 삼 미터, 사 미터 어, 이 부근에서 입질 전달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똑같은 패턴 그대로 어, 다시 한번 캐스팅에 들어갔습니다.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원줄을 화끈하게 당겨갑니다. 야, 이 긴꼬리다. 야, 이놈 괜찮은 사이즈. 좀 전과 어, 동일한 사이즈의 긴꼬리벵에돔 해질녘이 되니까 똑같은 패턴으로 계속 연결이 됩니다. 어, 제가 어, 바라는 씨알은 아니죠. 어, 사십급 긴꼬리 벵에돔을 만나보고 싶은데 아직까지 그렇게 큰 녀석은 없고 삼십 한 사에서 한 육 이런 씨알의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그래도 약속 시간과 함께 원줄을 화끈하게 당겨갑니다. 자, 됐습니다. 제 예상과 똑같이 입질이 약 한 사 미터층에서 뒷줄을 딱 잡는 순간, 딱 타이트하게 잡는 순간 원줄을 사정없이 지금 당겨갑니다. 아, 딱 사자급 한 마리 오늘 목표로. 아직까지 어, 본격적인 어, 유월이 되기 전에 어, 큰 씨알이 어, 예년 수온이면 어, 큰 녀석도 기대해 볼 만한데, 이제 긴꼬리벵에돔 이제 갓 어, 시작되는 그런 시즌이다 보니까 사이즈 면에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어, 삼십사, 오, 육 어, 준수한 씨알의 긴꼬리 벵에돔이 어, 연타석으로 해서 입질을 해주고 있습니다. 똑같은 패턴대로 본류대를 지금 타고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지. 똑같은 패턴대로 지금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야, 많은 개체수의 긴꼬리 벵에돔들이 들어온 듯 합니다. 이야, 화끈하게 당겨가네요. 해질녘이 되니까. 자, 연속해서 긴꼬리 벵에돔이 입질해줍니다. 자, 해가 서산에 기울어지면 기울어질수록 화끈하게 당겨갑니다. 자, 이 맛에 긴꼬리벵에돔 낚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원줄을 사정없이 들고 갑니다. 자, 보찰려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야, 삼십 분 동안 어, 연타석으로 오던데, 아, 이제 아마 상황이 어, 종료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조금은 아쉽네요. 자, 일 박 이 일 동안 어, 거문도 긴꼬리벵에돔 탐사차 이렇게 어, 나와봤습니다. 음, 아직은 오월 말, 아, 조금 시즌이 이른 듯 합니다. 어, 마리수의 긴꼬리 벵에돔은 나오는데, 어, 제가 원하는 사이즈 사십이 넘어가는 긴꼬리 벵에돔이 아직은 조금 이른 듯 보입니다. 아마 유월이 조금 넘어가고 이 방송이 나갈 때쯤 되면 아, 본격적인 긴꼬리벵에돔 시즌이 시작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오늘, 어, 어제 오늘, 어, 많은 마리수의 벵에돔을 만나고 즐겁게, 어, 낚시하고 이렇게 돌아가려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멋진 갯바에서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